안녕하세요. 유튜브 마케팅 티비의 유성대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네, 우리 많이 보셨죠? 네, 유튜브 스타가 되셨습니다, 이제. <laughs> 네, 구독자 천 명을 이미 돌파하시고, 여성을 위한 여성티비의 안귀옥 변호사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귀옥입니다.
네, 아, 이렇게 언제 봐도 에너지가 넘치세요. 비결이 뭔가요?
그럼.
<laughs> 항상 웃으시고.
어, 그쵸. 음, 항상 웃고, 어, 뭔가 해야 될 일을 이걸 마지못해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즐거운 마음으로 기쁘게 일을 하니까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더 받는다?
음,
이게 좀 적절하지 않을까요?
아, 네, 그렇죠.
네.
뭐 진정한 프로의 마인드죠.
아, 맞습니다.
<laughs> 네, 저도 강의할 때나 이제 현장에서 마이크 잡을 때 또 이게 에너지가 확 올라오거든요.
프로. <laughs> 맞아요.
네, 살아있는 걸 느끼고 또 끝나면 보람을 느끼고. <laughs> 네, 그럼 요즘 변호사님은 이제 평소에 주중에는 또 변호하시고 상담하시고, 예, 또 주말에는 방송하시고.
맞아요. 방송 찍고.
<laughs> 네, 언제 쉬나요?
음.
<laughs>
어, 저는 일하면서 쉬어요. 아, 그러니까 어, 제가 이렇게 사실 이 그 변호 업무를 할 때는 이런 뭐 방송이니 뭐 개인적인 뭐 취미니 이런 거를 생각할 머리에 여유가 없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셀이 딱딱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 머릿속이.
음, 음,
일단 일할 때는 일하는 모드로 샥 돌아가면 다른 거는 다 차단이 되고, 어, 그래서 일에 집중하고, 또 이제 어, 일에서 벗어나서 어, 이렇게 뭐 방송을 촬영한다든가 혹은 뭐, 뭐 생방을 한다든가 혹은 제 취미생활을 한다든가 할 때는 또 일을 또 잊어버리고, 아마 그게 또 그 건강의 비결?
음, 음,
음, 예, 그리고 집중력 향상.
음, 네, 지금 건강 상태 아주 좋으시고, 네, 그럼 몇 학년?
아, 뭐 그런 것까지.
<laughs> 네, 한 오 학년, <laughs> 뭐 이쯤.
<laughs> 음,
네, 어쨌든, 음,
아직 음, 정신날 정신 연령은 뭐 한 사십 대 중반?
음, 네, 정신 연령은 사 학년이시고, 네, 신체 연령은 이제 오 학년이시고, <laughs> 네, 뭐 같은 학년이네요. 저도 이제 올해 오 학년이기 때문에, <laughs> 네, 빠릅니다.
음, 와우, 벌써. 와, 진짜 우리 유 소장님도 젊게 사시네. 난 진짜 삼십 대인 줄 알았어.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립 서비스가 아니고.
음. <laughs> 아, 젊게 사는 비결, 특히 이렇게, 어, 자기 한 분야에서 일가를 이룬 사람들이, 어, 더 에너지 넘치고 젊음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 비결은 그 일에 대한 열정과 또 그 일에서 얻는 그 에너지, 젊음의 에너지 이런 것 같은데요. 자, 우리 변호사님이, 어, 올해 무슨 어워드를 수상하셨어요?
아, 네. 아, <laughs> 소비자가 뽑는, 음, 음, 정말 어, 감사한 일이죠.
네, 아,
제가, 어, 그 변호사 업무가 이제 이십오 년 차 아, 들어가고 있는데, 음, 그 과정 속에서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음, 이십오 년. 음,
근데 저는 사실 일을 일로 보기보다는 어떤 소명? 음, 내가 해야 할 어떤 소명으로 보고 하다 보니 어, 일 자체에 대해서 스트레스보다는 어떤 사명감, 음, 그런 걸 갖고 일을 해왔고,
음, 음. 너무 교과서적인 <laughs> 멘트.
어, 아니에요.
근데 어찌 보면 이 교과서적인 느낌이 진리인 것 같기도 해요.
이거, 이거 교과서 아니에요. 응, 맞아요.
아, 변호사님은 그게 교과서적이지 않고, 어, 이건 어떤 특별한 거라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그게 굉장히, 어, 진리 같은 얘기고, 자기가 소명의식 없이 한 일에서 십 년, 이십 년 또 그 이상을 한다는 건 어찌 보면 불가능에 가깝지 않을까.
응.
어, 그런 생각, 그냥 변호사님은 모르고 왔지만 그게 남들이 볼 때는 어떤 표준이 될 수 있고, 어, 뒷모습만 봐도 따르고 싶은 그런 느낌이 아닐까.
어, 어, 또 이렇게 또 거한. <laughs>
<laughs> 어, 어, 그런 거예요.
어,
정말 훌륭한 일을 해내신 분들을 이렇게 뵈면 본인은 그냥 몰라요. 그냥, 어, 저는 할 일 했을 뿐인데요. <laughs> 어, 그렇지만 그게, 어, 네, 일반적인 사람들이 볼 때는 어찌 보면 단순한 거지만 깊이가 있고, 음, 그게 그냥, 어, 단순한 것이 진리일 수도 있다.
음, 맞죠. 아, 맞죠. 우리가 처음 음, 어떤 일을 할 때는 그 일 자체를 그냥 잘해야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하는데, 이렇게 저기, 나 하면 안 되는 거죠.
음, <laughs> 어, 괜찮아요.
네.
뭐.
그건 이제 일단은 좀 하고,
<laughs> 네, 잠깐 편집하면 되니까. <laughs>
우리가 일을 할 때, 그러니까 처음에 일을 할 때는 예를 들어서 변호사로 일을 하면서 우리는 항상 승패가 있는 직업이잖아요.
음, 아, 그러네요.
상대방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떤 사건이고 승패가 없는 일은 한 개도 없어요.
오, 생각도 못했어요. 음,
당사자들에게는 이게 정말 자기 생명이 걸릴 수 있고 자기 전 재산이 걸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해서 싸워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그냥 열심히 해서 이걸 꼭 이겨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열심히 했는데 이게 이제 오랜 시간 이렇게 지나면서 이제 사람이 보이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어, 일의 일 너머에 있는 그 사람을 내가 어떻게 케어를 하고 그들을 어, 일로부터 잘 해결이 되고 그 이후에 어떻게 여기서 벗어나서 자기 생활로 어, 돌아가게 하는가, 어, 거기에 더 관심을 갖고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소명이 되고 사명이 되고 어, 그런 거죠.
<clears throat>
너무 어렵게 얘기했나?
아, 네, 뭐 편집할 거니까 네, 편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네, 이제 저희 유튜브 마케팅 티비의 전문 편집자가 있기 때문에. <laughs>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음, 변호사님에게, 아, 유튜브란?
음.
유튜브 어, 재미있는 놀이터?
음, 아, 이것도 역시 즐기시는군요.
음. <laughs> 네.
네, 즐기다 보니까 어느새 구독자 천 명이 넘으셨고, 어, 이제 그 이후로 또 이제 구독자가 늘고 있고, 그냥, 어, 사실 구독자를 위해서 시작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요.
말씀 그대로, 예, 저도 그냥, 어, 사실 유튜브 마케팅만을 위해서 시작을 했지만, 그냥 따라 붙는 뭐, 호상?
그쵸. 네.
훈장 같은 거죠, <laughs> 점점. 네.
어, 사실 제가 유튜브를 처음 이제 시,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게, 저는 이제 처음 개국한 게 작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이었어요.
<clears throat> 음.
첫 시작한 게. 네, 그때 이제 그 유튜브를 해야 되겠다고 하는 게 뭔가, 음, 내가 알고 있는 거, 어, 내가, 어, 갖고 있는 이 재능에 대한 나눔? 음, 이런 기분으로 시작을 한 거예요.
음, 나는.
그러니까 내, 어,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나 혼자 알고 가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 음.
그럼요. 그게 얼마나 오랜 시간 이걸 <laughs> 어.
그러니까 그래서, 어, 처음에는 그냥 이거를 우리가 나누는 방법이 글로 써서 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요즘 또 이 시대의 흐름, 음, 트렌드에 또 따라가야 되다 보니, 예, 그래서 이걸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어, 실제로, 음, 그래서 이제 작년 일월 일일 날 첫 개국할 때, 어, 이제 시, 실험이 필요하잖아요.
음. 그렇죠. 이젠 동영상 시대니까. 음.
내가 안 해본 영역이니까.
음.
어, 그래서 처음에는 그, 어, 몇 년, 이제 작년, 재작년에 그 유행했던 팔십이 년생 김지영을 갖고 거기에서, 거기에서 이제 그 스무 개의 그 모티브를 찾았어요.
음, 네, 기억나요. 네.
음, 그래서 뭐 여성의 문제, 뭐 몰카, 뭐 경단녀, 뭐 하여튼 온갖 그 사회적 이슈될 만한 것을 스무 개를 찾아서 스무 개를 일단 찍었어요.
<clears throat> 음.
그때는 이제 하나하나마다 전부 게스트를 모시고 그러, 그렇게 하고 그거 스무 개 찍어서 이제
음. 그거, 그거 좀 여쭤보고 싶은 게, 다 그거 팔십이 년생 공지영 하시면서, 아, 김지영.
네. 김지영. <laughs>
<laughs> 공지영 장편 소설이 갑자기 생각이 나요. 아, 팔십이 년생 김지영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그 느낌이?
아니 그러니까 그 팔십이 년생 김지영은 우리 세대의 여성들이 봐서는 아, 그게 뭐 저렇게 힘든 일이야?
그렇죠. 사실은 우리네 뭐 딸 세대 뭐 그런 느낌.
어, 당연한 거지. 응, 응, 응. 그래서 별로 우리는 이슈될 만한 게 아닌데 실제로 들여다보면 어, 거기에는 정말 우리 사회의 어떤 구조적인 어떤 양성평등의 문제라든가 가족 문화라든가 뭐 이 사회 문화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우리는 이제 우리 세대는 이제 헉헉거리고 살다 보니 그런 것이 이제 당연하고, 어, 마땅히 우리가 감내해야 되는 걸로 받아들였는데 이제는 변화해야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낸 그죠? 그래서 이제 거기 사실 우리 세대에서는 그거보다 우리 윗세대에서는 더 험한 세상을 살면서도 그냥 당연하다.
그럼요.
근데 이제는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고 아, 우리가 바뀔 거는 바꿔야 된다.
그럼요. 네. 음, 맞습니다.
아, 라고 해서 이제 거기에서, 어, 우리가 이제 이슈들을 찾아내게 되죠. 그것도 역시 소명의식을
<clears throat> 그래서 만족하시나요, 작품은?
아니요. 지금 보니까 왜 그렇게 촌스러운지 불과 일 년 전인데 왜 그렇게 어색하고 촌스럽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어, 그거 스무 개 찍 거의 끝날 무렵에 작년 사월에 그 민식이법 할 때 그게 또 엄청난 사회적 이슈였었잖아요.
음. 어, 네, 맞아. 음.
그래서 아, 민식이법이 이게 꼭 그렇게 우리가 부정적으로만 볼 것은 아닌데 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이 그때 너무 불안해했잖아요.
<clears throat>
운전자가 전부 전과자 되는 거 아니냐, 전부 깜빵하는 거 아니냐 이러고 불안들 해서 그거 아니다라고 하는 거를 민식이법 어떤 홍보 영상 비슷하게 어, 뭐 우리 도로교통법의 역사에서부터 민식이법이 생기게 된 경위에서부터 해서 열 개를 그거를 또 영상을 찍었어요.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서른 개를 찍고 나니까 이제 좀 노하우도 생기고 여유도 생겨서 그다음부터 이제 혼자서. 네. 촬영은 도와주시는데
하여간 참 오랜 동안 잘 하셨어요. 제가 봐도 야, 이분은 마치 무슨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가는 <laughs> 아, 정말 야, 이분이 저런 뚝심과 끈기와 어, 사실 중간에 힘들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쵸?
당연히 느껴지지만 뭐 변호사님이라면 잘 헤쳐가시겠다 싶은 제가 믿음도 있었고 역시나 잘 헤쳐나오셔서 지금은 또 이렇게 토요일마다 라방도 하시고 <laughs> 비즈니스 유튜브로서는 제가 볼 때 꽤 그런 루틴을 또 만들어 갖고 계신 게 아닌가 싶어요.
음.
또 변호사님 뒤를 따라오는 이제 많은 비즈니스 유튜버들에게 또 용기도 주시고, 어, 제가 원래 요걸 유튜브 마케팅 티비에 올리려고 했는데 지금 분위기가 여성을 위한 여성 티비 지나온 일 년 반을 <laughs> 지금 <laughs> 네, 되돌아보는 이런 영상이 된 것 같아서 요걸 변호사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clears throat> 음.
편집 잘해서 주세요.
자, 그러면 이 와중에 제가 축사 또 드려야죠.
맞아요.
<laughs> 아, 진짜 요거 제 채널에 올릴 영상인데 요거 변호사님 채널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제가 지금껏 뭐 이렇게 변호사님하고 말씀 나눈 게 있지만, 음, 변호사님이 이제 온라인 비즈니스 포럼에 또 회원으로 제가 처음에, 어, 네, 권유를 드렸을 때, 초청을 했을 때 흔쾌히 또 유 대표가 하는 거라면 뭐라 그러시나요? 다른 분 거랑 제가 헷갈리는 거 아니죠?
아, 얘기하세요. <laughs>
<laughs> 네. 뭐 유 대표가 하는 거라면 내가 당연히 하겠다, 같이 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또 그 약속도 지켜주셔서 지금껏 오비에프의 어, 자문 변호사로서 또 많은 회원들에게 도움, 크고 작은 도움, 크고 큰 도움 주셨죠. <laughs> 네, 그렇게 도움 받고 계신 회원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막상 우리 변호사님께는 어, 오비에프가 어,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어, 그렇게 OBF 회원들을 위해서 주신 도움만큼 네, 저도 변호사님께 도움 될 수 있도록 <laughs> 더 노력을 하겠고요. 우리 여성을 위한 여성 티비 말 그대로 어, 제가 이제 좀 특히 여성 회원들이나 어, 여성분들이 저에게 어떤 상담을 요청해 오실 때 좀 법적인 것 좀 이렇게 걸린다 싶으면 제가 무조건 추천을 드려요. 아, 여, 어, 거-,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여성 전문 변호사님 계십니다. 꼭 여성의 법률만 하시는 건 아니지만 특별히 애정을 갖고, 어, 여성들을 위해서 <clears throat> 소명의식을 가지신 분이니까요. 그리고 승소율이 구십 퍼센트가 넘으신다는 점.
아하. <laughs> 제일 중요한 거죠.
<laughs> 네, 그럼요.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이제는, 아, 예전에는 우리가 좀 지금까지는 이제 뭐 옛날 얘기도 했지만 지금 시대는 좀 정확한 게 중요해요. 옛날엔 그냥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지금 시대는 명확한 게 좋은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물론 인간적이면서 명확하고 정확한 게 중요한 시대이기 때문에 정말 더 필요한 게 정확한 법률 상식이라는 거죠. 대충 알고 있는 거 말하다 보면 잘못된 상식이 진짜인 것처럼 되는 상황이 전문가가 없으면 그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어, 생활 법률, 그리고 말씀하신 뭐 민식이법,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이런 중요한 얘기들을 앞으로도 계속 해주실 거죠.
네, 그럼요.
<laughs> 네.
어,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제가 방송을 이제 테스트용 방송이기도 했고, 그래서 제 역량을 테스트해 보는 거라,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내보냈었어요.
<clears throat> 음. 음.
그러니까 이, 팔십이 년생 민지영도 그렇고, 어, 민식이법도 그렇고, 그러다가 이제 혼자, 근데 이제 혼자 해야 되겠다는 게 또 계기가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방송 이슈가 터진 거예요.
어.
막, 어, 어린아이를 막 집에서 학, 작년에 왜 아동학대 사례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네, 특히 많았죠.
그래서 이거를 좀 빨리 좀 경각심을 갖게 방송으로 내보내고 싶은데 이거 일주일을 하는 길은 거야.
일주일이 길었구나. 오, 대박, 대박.
그래서 아 이거는 그래서 이제 재판하고 오다 오다 와서 바로 오자마자 이제 방송을 찍어갖고 바로 이제 신속하게 거기에 대해서 내보내고 나니까 어, 이 어떤 우리가 방송이 주는 어떤 그 어떤 신속성, 그래서 빠른 정보, 어, 그런 것 때문에 이거를 음, 필요할 때 즉각 즉각 찍어야 되겠다.
음. 음. 음.
그래서 그러려면 일단 가벼워야 된다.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게스트 모시고 뭐 이런 것도 바쁘고 일단 나 혼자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어, 시작을 했죠.
음.
그래서 작년 어, 오월부터 이제 혼자 찍기 시작을 했고요. 아, 혼자 찍으니까 일단 필요한 게 있으면 그냥 찍어서 그냥 올리면 되니까.
<laughs> 음, 네, 잘하셨어요.
음, 네. 그래서 벌써 이백칠십삼 개나
일 년 한 팔 개월 정도 만에 이백칠십 개 영상, 대단한 거죠. <laughs> 자, 어, 이렇게 뭐 진짜 본인의 법률 분야에서는 그야말로 프로이시고 이십오 년이면 저 그 어른들 결혼 연차로 따지면 뭐 은혼식, 그죠?
은혼식, 은혼식.
네, 은혼식. 어, 그 정도까지 되셨고요. 할 수 있는 한 아마 계속 하실 거고, 아마 정식으로 혹시 이 변호사 업무를 그만두시더라도 가지고 계신 지식은 어디 안 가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어디를 가시든지 끝까지 이 소명의식을 가지고 아마 변호사님 주변에 계신 분들은 든든하실 겁니다.
<laughs>
<laughs> 네, 그래서 OBF도 든든하고. <clears throat> 네. 자, 우리, 어, 여성을 위한 여성티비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지금 구독이 안 돼 있으면, 어, 구독을 누르시면 좋은 거는, 어, 계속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그때그때 필요한 적확성이죠. 정보를 빨리 주기 위해서 이런 소명의식을 <laughs> 가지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그런 법률적인 부분들을 올려주실 건데, 바로 받아볼 수 있는 게 바로 구독과 알람 설정이에요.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또 많이 소개해 주시면, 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됐지 절대로 손해될 일 없는 그런 채널이 될 겁니다. 자, 어, 조만간 이천 명 돌파 또 축하 네, 영상을 찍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